화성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화성서부경찰서장입니다. 저희들 화성서부경찰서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역 주민들의 가장 큰 애로가 아, 교통, 출퇴근 시간의 교통 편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각종 어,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열악한 지방도 국도 현황을 봤을 때 교통사망사고든 각종 교통사고가 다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아, 앞으로의 모든 어떤 교통관리 정책이라는 것이 저희들 경찰 힘만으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지역 주민들, 시민들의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협조 체제 속에서 저희들 경찰과 같이 고민하고 교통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강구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저희들 경찰이 추구하고 있는 화성 시민들의 안전한 교통생활을 위해서 최대한 협조를 당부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